런칭 준비는 잘 돼가니?
잘 돼가죠.
다행이네.
먼저 보자고 하실 줄은 몰랐는데 저 잊으신 줄 알았거든요.
네가 먼저 연락을 했어야지.
저 자르려고 하셨잖아요. 생각해보세요. 제가 먼저 연락하기는 좀 그렇죠. 부인은 안 하시네요. 그럼 사과라도 하시겠어요?
사과? <laughs> 갈수록 가관이다.
저한테 하실 말이 그거 말고는 없잖아요. 전무님이 그렇게 만드셨는데 우리 약속 같은 거 의미 없죠, 이제.
너 내가 전에 얘기했던가? 너는 그 성급한 게 문제라고?
아니요. 이번 계기로 명확해졌어요. 전무님은 믿을 수 없겠다. 우리 파트너십은 끝났다. 어떡하죠? 전 방송도 화장품도 다 가졌지만 전무님은 이제 저한테 얻어갈 게 없을 것 같은데.
너야말로 내일이 없어 보이는데?
설마요. 내일만 보면 안 되죠. 전 먼 훗날도 보는걸요. 생각해보니까 제가 호랑이 등에 타서 여우 말을 듣고 있더라고요.
<laughs> 이현욱이 호랑이? 고양이 아니고? <laughs> 아, 착각도 정도껏 해야지. 아니, 이현욱이 널 뭐 사랑이라도 할 것 같아서 그래? 솔직한 말로 그러다가 널 하룻밤 손에 넣고 나면 그걸로 끝 아니겠니?
그 오랜 시간 사장님 곁을 보고도 그렇게 생각하세요? 사람 보는 눈이 최악이시네.
오늘 시간 어때요? 친구 얼굴 좀 봅시다.
전 이만 가봐야겠어요. 호랑이한테 연락이 와서.
야옹.